여러분, 제가 이거 몇 초에 먹을까요? 방송에 나왔을 때는 짜장면 양이 적어서 금방 먹었지만 이제 몇 초에 먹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정해놓고 20초 안에 먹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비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맛있게 비비세요.
비비는 것도 엄청 빠르죠, 여러분?
형욱 씨, 준비됐습니까?
네. 네, 준비됐습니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요? 어디 갔어?
시작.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과연
시작.
세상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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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떻게 하면 좋냐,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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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워요, 놀라워요.
면이 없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21초.
세상에.
21초, 21초. 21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1초 눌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어떻게 그게 다 넘어갔어요?
네.
다 넘었습니다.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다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